오늘은 저희가 beach가 없는
일반 호텔.
일반 호텔 이용하시는 분들이 막탄에 이쪽에 왔는데 바닷가 갈 곳이 없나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은 세 군데, 할 수 있으면 세 군데를 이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단점도 같이 포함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저쪽 어느 동네죠?
코르도바.
코르도바 쪽에 있는 beach 한 군데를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가보실까요?
오늘 뭐 단체가 들어오나 왜 버스 두 대가 저렇게. 어느 여행사인지 좋겠다.
첫 번째로 가려고 하는 곳이 반타얀 아일랜드인데, 이거는 실제 반타얀에 있는 게 아니라 막탄 섬 안에 있는 작은 beach의 이름이에요. 제이파크를 등지고 플랜테이션 방향으로 가다 보면 마리곤돈 사거리가 나옵니다. 그대로 직진을 하시고서 솔레아 방향이죠. 근데 이제 솔레아 리조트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가는 이 길 그대로 계속 가다가 마지막에서 좌회전을 해서 거기서도 끝까지 가면 바로 그 반타얀 아일랜드가 나옵니다. 막탄 반타얀 아일랜드 beach예요.
야, 저기가 옛날에 다 그거였는데 그 발사 있고 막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가 다 이제 뭐지? 판매하는.
입장료 막 내고 발사 빌리고
네. 빌리고 하는 거 판매하는 이런 업체들이 여기 쭉 있었는데 이게 다 없어지고 깨끗해졌어요. 그 이제 예전에 지금은 이제 물때가 들어올 때인가 봐요, 물이. 그래서 저기가 화이트 비치가 길게 예쁘게 놓여져 있는데 지금 달랑달랑 조금 있습니다.
가보자고.
가서 입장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저희 영상 처음 보신 분은 발사가 뭐냐 하면 이제 궁금해 하시니까
로켓 발사가 아니고
이렇게 뗏목처럼 이렇게 뭐죠? 그 오두막, 바다 위에다 오두막을 지어서 바베큐도 해먹고 사람들이 거기에서 이제 음주 가무를 즐기게 저 바다를 다 막아놨었어요. 실질적으로 그때 볼 때 좀 지저분한, 이제는 조금 지저분할 정도로 너무 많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다 없애니까 세상에 이렇게 정말 휴양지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때하고 느낌이 완전히 다른.
아, 근데 이게 과연 beach가 없는 호텔에서 주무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개인 차량을 또 타고 와서, 아, 이게 참 애매합니다. 뭐야 이건? 먹거리?
Boat pila? One person? One way?
One ride.
One ride?
20, one
아.
Pabalik.
White sand. Go white sand.
아, pabalik 20 ulit.
20 ulit.
아, 또 오는 건 20.
Marunong ka mag-Tagalog?
아, galing sa ako 마닐라.
<laughs>
Ano yung, meron pa yung entrance fee doon sa beach? Wala?
No, free.
아, only free?
Free. 아.
아, only 이것만 타면 되는데.
예. 제가 장단점에 대한 거는 이따 한 번에 몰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역적으로는 현지 필리핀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나는 완전히 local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여기가 그닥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저 입구에서만 찍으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보시는 분들의 눈요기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배를 갔다가 한 바퀴 돌고 오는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3명이니까 60페소에 또 오는 것까지 60페소에서 120페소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는 거, 이것도 기분 전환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과감한 투자를 했습니다.
정말 큰 투자했습니다. 120페소. 이게 지금 물이 들어와서 지금 해변이 안 보이는데 물이 빠지면 굉장히 예쁜 하얀 해변이 나와요.
텐트 쳐놨다가 물 들어가고 다 차니까 다 걷는 거야.
물 들어와서 다시 걷는 거야? 이제 이거 다 좋은데 단점이 그늘막이 없습니다. 그늘이 없어서 나는 진짜 대놓고 태워야겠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상관없어요. 근데 물은 정말 많이 깨끗해졌다, 그쵸?
처음 설레는 나의 마음이
오른쪽 위쪽은 다 맹그로브.
언젠간 내게 닿기를
맹그로브.
부르던 날에 맘에 봄이 있다면 그대가 돼줄래요? 그리운 날에 나의 눈이 젖으면 날 안아줄래요? 물어보.
자, 건이 일로 와. 손 아파서? 왜?
저 나무 판을 내가 뺐어. 쳤어. 옳지. 됐어. 돈 줘야지.
자, 120페소 주세요. 쌈짓돈 나옵니다. 쌈짓돈.
20페소짜리가 없어.
아, 150페소 팁 줘야지. 그러면 30페소. 150페소 줘, 그냥. 아, 쌈짓돈 나왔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이렇게 음식도 싸와서 또 가족끼리 즐기네. 어휴, 바바이.
두 번째로 저희가 안내해드릴 beach는 막탄 뉴타운 beach인데요. 요 입구까지는 찾아오기가 굉장히 쉬워요. 막탄 뉴타운에 오셔서 쭉 가시다가, 여기까지는 쉬운데 <laughs> 안에는 살짝 복잡할 수도 있겠네요. 그 안쪽 사보이 호텔을 계속 지나서 쭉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래간만에 오는 거라, 여기 막탄 뉴타운에 끝자락에 오면은 예전에는 좌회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우회전으로 바뀌었네요. 우회전을 해서 여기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좌회전으로 가죠. 두 번째로 저희가 뉴타운 비치에 들렸는데요. 제 세부대디한테 아까 들렸던 반타얀이 나으냐, 여기가 낫냐, 어디가 더 좋으냐 라고 물어봤더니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반타얀.
저는 이렇게 분위기상으로는, 예, 분위기상 차라리 반타얀이 좀 더 깨끗해 보이고, 물도 안에 지금 여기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예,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로컬풍이 안 나다 보니까, 아, 분위기는 차라리 거기가 좀 낫지 않나.
분위기상. 응. 지금 현재는 공사하고 있으니까. 그럼 저희 영상을 혹시라도 업로드가 되고 한 1년 후쯤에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오히려 또 여기를 이용해도 좀 더 나을 수도 있기도 하겠네요.
뭐 좀, 예. 예, 뭐 또 단장이 되면 조금 뭐 다를 수도 있겠죠. 티켓 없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잠깐 그럼 비디오만 찍겠다 그러고 잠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찌됐든 여기에서는 사보이 호텔 쪽에서 관리를 하는 거라 사보이 호텔에 묵고 있으신 분들은 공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아직까지 여기에서 무슨 공사를 하고 있어서 좀 깨끗하게 여유롭게 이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하겠는데, 그 외에 다른 곳에 계시던 분들이 이용을 하시려면 사보이 호텔로 가서 입장권을 사야 됩니다. 한 사람당 350페소.
그 이제 장단점 중에 조금 차이가 나는 데가 있다면은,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의자가 있고, 조금 가림막도 있고 좀 그런 점도 있기도 하고, 이제 선택은 개인의 자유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소로 한번 옮겨볼까요?
네.
세 번째 저희가 소개해드릴 beach는 제이파크에서 마리바고 쪽이 아닌 마리곤돈 쪽으로 방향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바로 처음 마주하는 골목이거든요. 이제 그 근처에 레드코코 간판이 있는데 그쪽이 아니라 그 전에 있는 골목으로 쭉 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를 오래간만에 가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laughs> 예전에 우리가 지지불로 소개할 때 댓글 다신 분께서 지지불로 가셨다가 여기를 사부작 사부작 가까운 거리인 줄 알고 산책으로 나오셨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쪽 커피숍에서 아이스 커피를 한 번에 들이키셨다는 그런 댓글을 쓰셨던, 오래전 추억인데.
아이고, 여긴 너무 정신이 없겠는데.
너무 정신없는 게 아니라 여기가 세 번째 안내해 드릴 곳인데 <laughs> 느껴지죠? 우리가 휴가철 때, 한국에서 휴가철 때 바닷가 가면 사람 많잖아요. 은근히 또 이런 거 좋아하는 분 계세요.
광안리 해수욕장 온 것 같아. <laughs>
나는 완전 로컬을 즐기고 싶다. 여기 있는 현지의 필리핀 사람들과 같이 해수욕을 즐기고 싶다 하면 이곳으로 오세요. <laughs> 근데 이제 여기 비치는 이제 먼저 안내를 드릴게, 좀 아주 맑은 바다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치.
예.
자기 노래 한 곡 하고 와.
<laughs>
오늘이 주말이라 전부 다 지금 외국 한국 사람은 우리밖에 없습니다.
예.
아니, 우리 놀러 온 게 아니지.
한국 사람은 우리밖에 없고, 그리고 아까 나가는 차를 보니까 오는 손님들 자체가 스피커를 이만한 걸 다 싣고 오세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서도 음악, 여기서도 음악, 가라오케 장비를 아예 싣고 와서 그냥 오늘 마음껏 놀자 하는 분위기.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예.
야, 노래 봐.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일단은 저희한테 질문을 많이 하세요. 어떻게 가볼 수 있는 해변이 있습니까? 로컬 해변이 있습니까? 해서 일단 이제 끝에서 끝에서 세 군데 해서 그나마 괜찮다 하는 곳을 소개해 드렸고요. 장단점이 있지만은 장점이라는 거는 로컬을 좀 느낄 수 있다라는 장점 외에는 단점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교통편.
그쵸.
정말 거기까지 가기도 힘들고, 가는 것까지는 뭐 tricycle을 타든 택시를 타고 가든 이거는 되는데요.
예.
거기서 나올 때는 뭐 그랩을 부르든가 하지 않고는 좀 나오기가 힘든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리조트에 있는 곳에서 해변을 가려면은 그냥 뭐 가볍게 입는 옷, 수영복 입고 갔다가 수건으로만 딱 타올로만 말리고 숙소로 들어가시면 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되돌아갈 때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되니까 수건부터 시작을 해서 갈아입을 옷까지 다 챙겨서 나가야 된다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젖은 채로 택시를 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가세요 하고 저희 입장에서는 했다가는 가셨던 분들이
예. 힘들다.
왜 더 힘들다고 느끼냐면, 가는 길 또 되돌아오는 길이 좀 험하고 준비할 게 많아도 갔는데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는 세부 바다, 막 열대어가 있고 산호가 있고 이런 바다라면 무슨 고생을 해도 가십시오라고 추천을 드릴 텐데, 실질적으로 열대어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은 산호도 있고 잘 보호되고 관리가 되는 바다예요. 이렇게 쉽게 사람들이 노는 곳에는 산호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열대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영상을 올리지만, 될 수 있으면 저희가 바라는 거는 조금 더 금액이 나가더라도 비치가 있는 리조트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리조트가 없는 호텔 같은 데 묵으시는 경우는 그 숙소에서 아낀 금액으로 뭐 어디에요? 모알보알을 가신다든가 호핑을 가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어디에
그렇죠. 차라리 투어를 즐기는 게 낫지.
바다 쪽으로. 예.
여기를 저는 추천 못 드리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 돈을 이렇게 숙소 비용을 아껴서 그러면 더 멋진 바다 쪽으로 투어 계획을 좀 잡아 보세요. 호텔 안에서만 계시고, 아, 난 저렴한 바닷가로 가서 놀고 이러고 오겠다 보다는 균형 있게 계획을 잡으셔서 아름다운 바다도 볼 수 있는 세부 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